자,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오버워치 밸런스 조정에 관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현재 진행된 시메트라 리메이크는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다시피 스킬들이 대대적으로 개편이 되었습니다. 좌클은 자리아의 평타처럼 바뀌었고, 우클은 폭발형으로 바뀌었으며, 순간이동기가 기본 스킬화가 되고, 포탑은 던질 수 있게 바뀌고, 에너지 오천짜리 방벽을 만드는 신규 궁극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진행된 밸런스 패치는 맥크리의 궁극기가 칠십 미터에서 이백 미터로 늘어나게 되어서 아무리 먼 곳에서 쏜다고 해도 사정거리가 닿는다는 것과 모이라의 힐이 상대방 방벽을 통과하지 못하게끔 패치되었다는 점입니다. 맥크리의 궁극기는 뭐 사실 거리가 짧아서 못 쓴다기보다는 사용할 때 위험이 너무 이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사실 큰 변화를 줄 수 없는 패치라고 봅니다만은 모이라의 패치는 사실상 엄청난 너프입니다. 모이라가 돌진 메타에 잘 어울리고 또 상대방 돌진 메타에 대응할 수 있는 카드로 쓰였던 이유 자체가 상대방 윈스턴이 돌진을 해서 방벽을 깐다고 해도 무시를 하고 아군을 회복시킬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출시한 지 칠 개월 만에 버그라고 코멘트를 달면서 이렇게 심각한 너프를 적용시켰다는 것은 큰 의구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안 그래도 메타가 바뀌면서 픽률이 저조해지기도 했고 현재 상황에서 보기에는 유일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점이 버그 취급을 받고 없어지는 만큼 모이라 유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너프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소식이 더 있습니다. 아직 적용된 사항은 아니지만 밸런스 패치 관련 소식인데요. 현재 메타에서 거의 쓰이지 않고 있는 비주류 힐러인 아나에 대해서입니다. 한 유저가 배틀넷 토론장에서 아나는 이동기가 없기 때문에 상대방 포커싱을 당하기 시작하면 달아날 수 있는 수단이 없다며 생존기를 달라는 건의사항을 올렸지만 제프 카플란은 해당 게시글에 아나의 생존기는 수면총이다 라는 짤막한 댓글로 아나의 스킬 리빌딩이나 버프 사항에 대해서는 생각이 없다는 것을 넌지시 보여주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로 현재 뜨거운 감자인 라인하르트에 대해서인데요. 현재 메타에 어쩔 수 없이 쓰이고는 있지만 유저들 입장에서는 문제점이 많다고 느껴지는 라인하르트에 대해서 한 유저가 라인하르트가 리빌딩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던졌는데요. 제프 굿맨은 현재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고 라인하르트의 대지분쇄 적용 방식 코드를 아예 처음부터 다시 만들고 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현재 밸런스 팀의 모든 인력이 라인하르트 리빌딩에 쓰여지고 있고 다음 패치나 다다음 패치 안에 적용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